엄청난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떤 분이냐? 여기서 이 말 모르시는 분 계실까요? 안녕 어머니! <laughs> 이 유행어 아세요? 네, 바로 이 유행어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또 히트곡이 얼마나 많냐면요. 뭐 그냥 말로 하기 입이 다 아플 정도예요. 누군지 아시겠죠? 바로 MSG 워너비의 메인 보컬이자 효녀 가수 현숙 선배님을 잇는 효자 가수 강창모 KCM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여러분 인사드려요. 안녕 모니카. 네, 가수 KCM입니다.
내가 세상을 선물한 너 무엇도 줄 수 없었던 너 그래서 나 웃음도
안녕 모니카. 네, 가수 KCM입니다. 예. 아, 예. 여기 진짜 정말 장관입니다. 와, 저 폭포가 너무 멋있네요. 노래하면서도 제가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을 좀 봐야 되는데 폭포에 눈이 갑니다. 와, 너무나 이렇게 멋진 곳에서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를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 재밌다기보다 요즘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노래하는 가수인데 재미가 먼저 나오네. 어찌됐든 여러분들 사실 저희가 처음 뵙죠? 네, 팬분들 빼고는 네, 처음 뵙는데 있잖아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는데 사실 오늘 이 시간이 아니고 또 저희가 볼 수 있는 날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평생 좋은 조금이나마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야, 네, 오늘 곡 선정을 <laughs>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다음 노래는 아마 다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좀 덥죠? 예. 오늘 조금 다들 아시고 신나는 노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시면 뭐 신나게 불러주세요. 예, 우리가 요즘 뭐 밖에서 이렇게 신나게 노래 부를 수 있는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네. 다음 곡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신나하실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옛날이요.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이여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는 그날 그날이요.
네, 아직 뭐, 우리 앞에 뭐 이렇게 스님들도 계시고 뭐 다들 이렇게 조용조용 하시네요. 네. 네. 다시 한번 더 큰, 네, 호응과, 네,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물 한 잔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없나? 아, 예, 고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예. 아, 고마워요. 예. 먹던 물을 먹고 왔네. 예. 왜요? <clears throat> 아, 그래요? <laughs> 아, 제가 사실 무대 할 때마다 제가 올해 20주년입니다. 그래서 20주년 앨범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사인 CD 있나? 있지. 네. 제가 매번 무대마다 정말 호응 좋으신 분들께 제가 친필 사인 CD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좀 분위기, 예. 혹시 친필 사인 CD가 근데 이게 사실 요즘 CD 들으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아마 <clears throat> 소장 가치가 있는 진짜 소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 마음껏 무대를 즐기시는 분들께, 예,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아실런지 아실 수도 있어요. 제가 2년 전에, 3년 전인가? 그 놀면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제가 MSG 워너비라는 그룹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인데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라만 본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움이 쏟는다 보던 틈에 널 향한 그 한 걸음 네 곁을 맴도는데 얼마나 그리워해야 내 맘 너의 곁에 듣게 될까. 늘 하루 종일 네 생각에 사무쳐 너무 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옆에서 네. 계속 혹시 CD 있으면 저쪽 저기 정말 열심히 부채를 흔드신 분이 계시거든요. 아, 사인이 안 돼 있어? 아, 그럼 줘봐, 줘봐. 아, 예. 아, 이게 안 돼 있대요, 진짜. 아, 예, 이게 그래도 좀, 네. 아, 이거 그냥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다 늘 두고 가는데 알아서 좀 MC님께서 잘 좀 전달해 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드린 적이 없는데 왜 고맙다는 거고.
거잖아, 오늘.
아, 모르죠, 저는. <laughs> 예.
이걸 못해놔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이 아니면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렇잖아요, 그렇죠?
샤인하는 모습도 멋지대요.
<laughs> 예. 예, 아이고, 남자분이 그러시니까. 아이, 그렇죠. 네. 여기다 놓을 테니까 저기 아까 부채 열심히 흔들으신 분한테 꼭 한 장 주시고, 네, 제가 지금 내려가면서 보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분 보고 있으니까, 예, 밑에 가서, 아니 갑자기 그렇게 박수 친다고 이게 확 가지는 않아요. 예, 예, 제가 <laughs> 꾸준하게 열심히, 예, 우리 저한테 섹시하시다고 하신 분 굉장히 유력합니다. 예, 아니 그렇다고 막 이런 건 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오늘 6시에 제가 또 가볍게 싱글 앨범이 하나 나와요. 6시에 꼭 많이들 들어주시고요. 제목은 사실 예보에 없는 이라는 곡인데 비가 왔으면 했는데 비가 안 오네요. 예. 예보에 없는 비가, 예, 예, 없죠. 예. 사실 마지막 곡으로 생각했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서 조금 더 신나는 곡으로 불러드리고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예, 여기서 한번 들어보시고 좋으면 오늘 6시에 발매가 되면 꼭 한 번씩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갈게요, 바로.
안녕 안녕 사랑하는 사람, 꿈만 같았던 함께했던 날들 영영 우리 다시 못 본대도 좋았던 기억만.
네. 좀 이따가 오늘 6시에 발매될 예보에 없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아무튼 오늘 계속해서 즐거운 시간 되니까 끝까지, 네, 즐거운 공연 되셨으면 좋겠고요. 늘 건강하시고 또 뵙는 날이 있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곡, 네, 듣고 싶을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립고 또 그립다 우리 두 사람. I am missing you, never forget you. Oh, baby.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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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여러분 KCM 가수 KCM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노래 너무 잘하시죠? 네. 아까 또 예기치 않은 CD를 또 <laughs> 마음껏 드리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CD 받고 싶으신 분 계시나요? 여기 제일 먼저 손 드셨는데 <laughs> 사인이 되어 있나요? 네. <laughs> 네, 저기 제일 먼저 손 드신 분, 저기 카메라 뒤에 분 지금 박수 치시는 분. 네. 네, 지금 일어나신 분, 저기 지금 박수 치시는 분. 여기 앞에. 여기, 예. 거기 한번 드리고.
여기.
한 분은 또 어떻게?
여기.
<laughs> 여기 또 어떻게? 안녕 하모니카 이거 제일 잘하시는 분한테 드려야겠다. 어떻게 어머니 안녕 하모니카 한번 해보세요. 안녕 하모니카. 실패. 자, 안녕 하모니카. 안녕 하모니카. 오케이, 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빨리빨리 드려야지. 괜히 시간 끌면은 어디. <laughs>